예, 안녕하세요. 라르고TV입니다. 오늘은 실전 단타기법 5강입니다. 5분봉 눌림매매 배워볼 건데, 사실 이거를 제가 공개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을 좀 많이 했습니다. 근데 이게 실제로 실전 매매에서 굉장히 많이 쓰이는 기법이고 하루에 뭐 3, 4개 정도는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오늘 이 강의만 제대로 들어놓으신다면 매일매일 단타 칠 수 있는 어떤 무기가 생기는 것이니까 끝까지 잘 따라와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네 가지 개념에 대해서 제가 좀 가지고 왔어요. 첫 번째로 가장 중요한 개념은 실시간 종목 조회 순위 10위 안에 랭크되어 있는 종목만이 매매해야 된다. 그러니까 10위 밖으로 벗어나는 종목을 매매할 수는 없고요. 10위 안에 있는 종목들을 가지고 매매해야 된다. 이건 어려운 게 아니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중요하게 보셔야 될 개념은 5분봉상으로 첫 캔들이 굉장히 중요하다. 이게 오늘 강의의 한 90%라고 보시면 되는데 5분봉상으로 첫 캔들이 망치가 나오냐, 망치가 요거죠. 그리고 장대 양봉이 나오냐, 윗꼬리가 살짝 달리느냐, 혹은 뭐 팽이가 나오냐, 어떤 캔들이 나오는지가 가장 중요한데, 가장 이상적인 캔들, 가장 좋은 캔들이라고 한다면 이 윗꼬리 살짝 달린 장대 양봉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윗꼬리가 달렸다는 것은 장중에 차익 물량이 좀 나와서 세력들의 물량 부담을 좀 덜어냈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윗꼬리가 너무 길게 달리면 안 되고요. 적당히 달리는 장대 양봉이 5분봉상으로 첫 캔들에 나왔을 때 우리는 그 종목을 매매할 수 있는 여건이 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거 두 가지 여러분들이 참고하시고, 그 다음에 분봉 거래대금이 30억 이상, 이것도 어려운 개념은 아니죠. 그냥 정량적인 수치로 나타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거 확인하시고 그냥 매매하시는데, 아, 30억 이상이면 매매할 수 있겠구나, 이 정도만 가져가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5분봉상으로 그 선들이 있어요. 5분봉선, 10분봉선, 20분봉선. 제가 여기 모타가 좀 난 것 같은데 5분봉상으로 그 5선, 10선, 20선 요렇게 좀 나와 있는 거 제가 선 저기 설정하는 거를 말씀드릴 테니까 그거 그대로 여러분들이 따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바로 실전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가보시면 일단 저희가 미래생명자원이라는 종목을 한번 골라볼 거예요. 여기 보시면 5라고 나와 있고 분이라고 나와 있죠. 우리가 기본적인 세팅 방법은 5분봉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여기 5로 가시고 분봉으로 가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주의하실 게, 지금은 시간이 제가 녹화일 기준으로 2시이기 때문에 좀 다를 수 있습니다만 아침에 이렇게 보시면 실시간 종목 조회순이라는 게 나와 있어요. 보시면 10위 안까지, 지금 보시면 예스24, CMG제약, 아이언디바이스, 뭐 미래생명자원, 대주산업 이렇게 나와 있죠. 이 안에서만 우리가 매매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해하셨습니까? 요 간단한 개념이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보셔야 될 게 이게 선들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게 5분봉상으로 10분봉상으로 뭐 30분봉상으로 선들의 위치가 다 다르죠. 뭐 당연한 겁니다. 그래서 5분봉상으로 우리가 봤을 때 아침에 보면은 이 선들을 주목해야 되는데 제가 60, 120은 지울게요. 이렇게 하면 이게 50, 20선입니다. 5분봉상의 5, 10, 20선이라는 뜻이죠. 그러면 이 선에 닿을 때마다 우리가 분할 매수하면 된다라는 거예요. 근데 제가 중요한 게 뭐라고 말씀드렸죠? 분봉거래대금 보시면 50억 가까이 들어왔고 첫 캔들이 윗꼬리 살짝 달린 장대 양봉이 나왔기 때문에 요거는 제가 말씀드린 네 가지 조건에 부합하는 종목이니까 매수할 수 있다. 다만 매수를 하려고 한다면 5선, 2선과 2선, 2선 분할 매수, 거미줄을 쳐놔야 된다. 그럼 이거는 딱 시간을 돌려봤을 때 이 캔들이 나왔네? 그럼 어디서 매수한다고요? 바로 여기 4,840원 떠있는 구간에서 매수하는 게 아니라 주가가 빠질 때 이때쯤 자 보시면 4,800원 라인에서 한번 매수 체결이 됐겠네요. 그리고 나서 주가가 이렇게 쭉 올라가는 거죠. 만약에 주가가 빠진다, 만약에 얘가 올라가지 않고 빠졌다라고 한다면 4,750원, 4,700원 라인에 우리가 매수를 하는 게 맞다 이거죠. 이렇게 3분할 매수를 통해서 비중을 확대하고 평단가를 낮춘 다음에 주가가 반등을 한다면 그때 수익 실현하고 나오는 것이고, 만약에 주가가 반등을 하지 못하고 빠진다면 적당히 마이너스 3%에서 5% 손절 라인 잡고 여러분들이 대응하시면 된다라는 기법이 5분봉 눌림 매매 기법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너무나 간단한 기법이죠. 그래서 제가 오늘 내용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자, 실시간 종목 조회 순위 10위 안에 랭크되어 있는 종목을 매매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렸고요. 5분봉상으로 첫 캔들이 망치, 장대 양봉, 팽이가 나올수록 확률이 높아진다. 근데 그 중에서 가장 높은 확률의 캔들은 윗꼬리 달린 장대 양봉이다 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요거 체크하시고, 그 다음에 분봉거래대금은 30억 이상 평균적으로 나오는 종목을 매매해야 된다라는 말씀 드렸고요. 5분봉상으로 5선, 10선, 20선을 가지고 분할 매수해야 된다라는 설명 드려봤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5분봉 눌림매매 기법은 여러분들이 한번 배워놓으시면 평생 써먹을 수 있는 기법이기 때문에 꾸준히 반복 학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면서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